네, 반갑습니다. 펩트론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펩트론, 아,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펩트론이 또 살금살금, 아, 올라오고 있다 보니까 월요일장 또다시 다음 주죠. 다음 주 월요일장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굉장히 또 고민이 많아지셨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주주님들한테 이 펩트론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다시 잡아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리가 또 지금까지 어떠한 거래량들의 아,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고 또 어떤 이슈가 남아 있었는지 상세하게 이 시나리오를 세워두고 대응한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결국에 이 뒷그림을 그리시려면요, 지금 당장의 삼 분기를 체크를 하시는 게 아니라 사 분기 혹은 이십육 년도 일정을 체크하고 가셔야 되는 거야. 제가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설명이 여러분들 뉴스에 나와 있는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어려울 수가 있어. 그래도 여러분들 끝까지 귀 여시고요. 만약에 이해가 안 된다라 그러면 진짜 한 번 더 돌려보세요. 주주님들이라고 하시면은. 제가 출발하기 전에 작은 부탁 하나만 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여러분들 여기 보이죠? 지금 이 꼬리에 대한 매도세가 또 발생되게 되면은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이 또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우리 돼요? 안 된단 말이야. 우리 바로 가는 그림이 또 나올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을 꼭 누르셔서 많은 개인분들한테 아, 또 영상을 좀 알려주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또 바로 좀 들어가 볼 건데, 자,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주주님들과도 대응을 해드렸던 종목인데 잠시만요. 이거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펩트, 펩트, 아, 나왔다. 제가 얼마에 드립니까? 우리 주주님들 펩트론 지금 십일만 칠천 원대 드렸죠. 지금 얼마예요? 지금 삼십삼만 원이잖아. 그러니까 이 매매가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시나리오가 되어 있기 때문이야. 여러분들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부터 할 얘기도 여기에 나와 있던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앞으로 나올 이야기를 할 거야. 그래서 집중하라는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항상 뉴스 뜨고 매매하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하락하지. 그런 이유가 뭐냐면 결국에 주가가 올라가면서 뭐 됐다는 이야기 많이 들어봤어요? 선반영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뉴스 뜨고 매매를 하면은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어렵더라도 집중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잘 봐요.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또 중요하냐면 지금 비만 치료제 테, 그 테마 강세가 아, 좀 일어났었는데 결국에 오토인젝터에 대한 기술이 또 발표가 되면서 아, 부각이 됐고요. 특히나 이 스마트 데포 기술이 지금 중동 측과 유럽 쪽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저는 일라이릴리에서 이 스마트 데포 기술이 십이월 달에 아, 좀 이 발표가 될 거로 예측이 되어, 되어지는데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삼 점 팔조 원대의 엄청난 기술력을 따내면서 거의 상한가 두 번 갔죠. 이거 저희 또 먹었어요. 여러분들 참고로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 촬영을 해드렸을 때 여기였죠. 마지막 저점이다. 앞에 구간 소화가 끝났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매수를 진행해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쭉쭉 뽑아 올렸단 말이야. 쭉쭉쭉. 아, 더 뽑아 올리죠. 아, 죄송해요. 저희가 여기서 전량 매도했거든. 우리 <laughs> 텔레방 이천 분 감사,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서 전량 매도했죠. 근데 탓할 건 없어, 여러분들. 왜냐면 이거 갖고 가다가 또다시 하락 추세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왜냐면 지금 거래량들 다 터뜨리면서 개인들의 매수세 유도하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속지 말라는 겁니다. 한 번 떨어지면 또 이렇게 떨어져요. 아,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조금 더 올라가긴 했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아, 그래도 우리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이틀 만에 챙겼으면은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봐요. 아, 자, 그냥 물론 저도 뭐 정확하게 막 매도시키진 못해. 그래도 최소한 우리가 손실보긴 안 한다는 거지. 지금 펩트론은요, 그럼 우리가 일라이릴리 쪽 십이월 달에 대한 이슈를 또 집중을 해보셔야 되는 거고, 저는 지금 에이비엘바이오처럼 한 번 더 어떻다? 강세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봐요. 왜냐면 지금 이 에프디에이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은데 이십육 년도 일 분기 때 에프디에이에 대한 협상을 할 거야. 얘네가 이 협상이 만약 타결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엠에스지, 아, 죄송해요. 엠에이에스에이치 이 대사, 아, 이 대사 지방 간염과 더불어서 비만과 대사성 질환 치료제가 또다시, 아, 다시 한번 어떻게 된다? 그쵸. 로열티를 받아들일 수가 있고요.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 기술력이나 이 글로벌적으로 파트너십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자본금을 또다시 어떻게 할 수 있다? 끌어올 수가 있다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펩트론을요, 지금 구간에서 절대로 끝내버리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주주님들 펩트론 들고 가시면서 어때요? 굉장히 마음이 불안하시지 않으세요? 불안하시죠? 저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지지와, 어, 저, 죄송합니다. 지지, 지지와, 어, 저항만을 갖고 대응을 하시니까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이렇게 매매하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 저는 확신을 갖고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 확신이라는 게 결국에 어디서 와요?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미리 알고 있을 때 이 확신이 오겠죠. 결국에 주가에 대한 방향성은 여러분들 최대 주주가 정한단 말이야. 그럼 우리가 이 최대 주주에 대한 생각, 호재가 뜰지 악재가 뜰지에 대한 이 미공개 일정을 미리 알고 있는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수익 다시 한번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펩트론을 대응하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를 보시면서 아, 또 대응을 이어가 보셔야 된다라고 좀 이야기 드리고 싶고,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 아, 문자 보내시면 됩니다. 자, 문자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펩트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레포터 파일 바로 전송해 드릴 건데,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왜 문자를 해야만 드리냐면, 제가 만약에 지금 주말인데 이거 찍잖아? 그럼 월요일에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 엄청 이어지겠죠. 자, 그리고 또 문제가 뭐예요? 이 매수만 하면 다행인데 다른 유튜버들이 저랑 똑같이 내용을 만들어서 뿌려대기 시작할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
개인들의 추가 매수세가 몰리면서 세력들 입장에서는 주가를 파고 가야 되는 상황이 생겨요. 우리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면 될까? 지금 안 그래도 가려 하는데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만 한해서 좀 챙겨드리고 있다는 거 꼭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텔레방에 또 백 분 정도 들어오셨는데 금요일만 나 아직 못 들어왔다 혹은 이 영상을 처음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간단하게 입장이라고만 남기셔서 아, 꼭 함께 좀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당연히 모든 자료들이 제가 무료로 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한 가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좀 가슴 아픈 문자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칠십 대 분이신데 아, 칠십 대 분이 아, 이거 선생님 저 나이가 많은데 혹시 저도 해도 될까요? 여러분 봐봐, 지금 백세 사회잖아. 근데 우리가 앞으로도 삼십 년을 살아가야 되는데 기초연금만으로 살아가긴 어때요? 굉장히 버겁단 말이야. 우리가 항상 어떻게 해야 된다? 스스로 더 만들어 가셔야 된다라는 거야. 저는 나이에 있어서는, 아니 배움에 있어서는 나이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반드시 아, 문자 하셔서 꼭 이 시나리오 매매를 아, 배워 가셨으면 좋겠고요. 왜냐면 이 크게 이 방향성을 알고 있을 때 우리가 들고 가는 거지, 막연하게 아, 지지저항 혹은 상승형 매집, 공격형 매집, 횡보형 매집 이러면서 들고 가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정도 얘기했으면 전 여러분들이 문자 했다고 믿고요. 또 이제 제가 준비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선물이 뭐냐면 여러분들 지금 영상 시청하시면서 밑에 하단 부분에 보시게 되면은 더보기 버튼이 좀 보이실 거예요. 보이죠? 이 더보기 버튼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링크를 하나 연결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터치하시게 되면요, 지금처럼 이런 구글 플레, 구글 폼에 연결이 되실 거예요. 자, 연결되시면은 여러분들이 편하게, 아, 이제 여러분들 전화번호를 꼭 남겨주셔야 되는데, 전화번호를 남기시고 저한테 뭐 소통방 입장하기 혹은 주요 뉴스 받기, 그다음에 뭐 추천 주나요, 그다음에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모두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당연히 무료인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 우리가 주가를 수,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수익을 보기 위해서죠. 그러니까 저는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 방에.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는 그래, 제 방에서 일 년 동안 공부를 하시면서 배워가세요. 아, 무료입니다, 여러분. 당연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스스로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일 년이라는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드리면서 이 시나리오 매매를 계속해서 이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문자를 요즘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이 플랫폼이 꼭 필요하겠더라고. 여러분들이 지금 뭐 이 해당하는 종목만 궁금하신 게 아니잖아. 내가 다른 종목이 물려서 힘들어 하시는 종목이 있을 수도 있고요. 혹은 내가 뭐 지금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굉장히 궁금하신 종목이 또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런 게 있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어, 전화번호를 꼭 남겨주시고요. 자, 여기 보이죠? 기타라고 선택을 하신 다음에 어떤 종목에 물려 계신지, 또 어떤 이유에 있으신지, 어떤 상황에 있으신지 좀 상세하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 확인을 하고요. 다음날 바로 또 답장을 드리고 있으니까, 저는 투자를 지금 십오 년 이상 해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의 마음을 잘 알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제가 이것도 여러분들 절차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선물이 뭐냐면 제가 이 기법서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구글 플랫폼으로 보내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십오 년 노하우를 쌓아놓은 거야. 여러분들 이거 세력들의 캔들 매매나 그리고 모든 기법이 다 담겨 있어요. 이거 길지도 않아. 한 오십 페이지 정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 흐름들만 이해하고 가신다라고 해도요, 저는 수익 내는 데 있어서 어떻다? 문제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혹시나 이 기법서가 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은 전화번호부 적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문자, 아, 여기 밑에다가 기타를 체크하시고요. 기법서라고 해서 플랫폼을 제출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바로 확인하고 다음날 여러분들한테 아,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아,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 매일매일 수익이 아, 가능한 아, 단타 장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를 치실 때는 항상 고민이신 게 뭐냐, 첫 번째, 확신이 안 드실 거예요. 내가 이걸 들어가도 되나? 라는 고민을 하시는 와중 속에서 항상 주가는 어떻게 해요? 이미 펌핑돼 버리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죠? 믿음이 생기지 않아요. 왜? 그 종목을 검색기에서만 떴다고 사면은 그거에 대한 모멘텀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수해요, 안 해요? 안 하신단 말이야. 그러다가 주가 올라가면은 어영부영 갈 때쯤에 샀다가 주가 좀만 핸들링하면 어떻게 해요? 손절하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여러분들한테 여덟 시 사십 분에요. 아, 제가 매일매일 장전이라는 문자를, 어, 넣어드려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좀 진행이 되는지, 아, 좀 이야기 드려보자고 하면은, 제가 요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어, 단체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자, 보이시죠? 장전 급등 종목 받기라고 해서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딱 한 개씩만, 아, 매일매일 선정을 해서 드리고 있고, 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삼영의 엠텍을 좀 진행을 했고요. 자, 매수가랑 매도가 정확히 보이죠? 오십 퍼센트 익절 진행을 하고 추후에 또 끌고 가보자. 그 다음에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히 체크를 해드린단 말이에요. 자, 벌써 제가 이거는 개인정보 때문에 공개를, 아, 여기는 안 했는데 모자이크 처리를 좀 했어요. 삼천사백 분이 넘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아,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요. 이게 급등 초입 검색기인데 제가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 미리, 아, 캐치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 떠 있는 종목 보면요. 아, 이게 잠깐 깨졌는데 지금 여기 보이시나요? 삼영엠텍. 제가 선정했던 종목이고요. 지금 주가가 이십팔 퍼센트를 갔을 때 매매를 했던 게 아니라 언제부터 매매를 합니까? 저희가 만 사천 원대 매매를 한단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가 떠 있는 걸 확인하면요, 여덟 시 사십 분에 문자를 받고 화살표가 떠 있으면 뭐예요? 매수예요, 매수. 자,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제가 중간중간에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 익절을 진행하고 그 추후의 물량까지 정확하게 또 우리 주주님들한테 관리를 해드리면서 아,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 장전 문자 좀 참여가 필요하다, 나는 매일매일 좀 수익을 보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제 개인 번호니까 문자로요 장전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제가 이 급등초입 검색기랑요, 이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여러분들 다운받으실 수 있게 피피티 파일 다 올려놨어요. 수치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꼭 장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길 아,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아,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 아, 지난주 기관이 아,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아, 나왔고요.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탑쓰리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 이백삼십칠 퍼센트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아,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과 에이아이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축소되면은 저점 매집이고, 자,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첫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 자, 셋째는요, 기관의 아, 보유 비중이요, 삼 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 삼 주 내 연평균 이십오 퍼센트 이상에 대한 아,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 자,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아, 세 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 지금 이수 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오십팔 퍼센트 이상 감소를 했고, 기관의 아, 보유 증가세 오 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백삼십칠 퍼센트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자, 휴림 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삼 개월 수급 대비해서 백이십사 퍼센트 이상 아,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 이 세력의 세, 세 가지 아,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아, 시간 때문에 아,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아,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아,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미 여러분들 삼천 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단돈 백만 원만 넣, 넣어놓더라도요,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잖아. 그럼 몇, 얼마예요? 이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아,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아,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분명히 오셨을 거예요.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아, 보내드릴 거고요. 내일 장 시작 전에 아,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달에는 십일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아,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